아빠,
응.
뭐해? 왜 거기서 공부해?
아, 아빠. 아빠 의자가 너무 낡아서 너무 의자가 불편한데 송환이 의자는 너무 좋아서 여기서 공부하는 거야.
응.
왜?
그럼 당근에서 찾아봐야지.
어? 그럴까?
응, 응, 응.
알았어. 그럼 당근에서 같이 찾아보자. 좋은 의자가 있는지. 그래, 찾아보자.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아빠 뭐해?
아, 아빠 얼마 전에 당근으로 의자 받아왔거든.
응, 응, 응.
그래서 앉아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 공부 되게 잘하니까.
그래? 열심히 공부해.
아, 고마워.